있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공장이나 제가 이제 그 우리 목사님한테 보낸 내용 중에서는 거기다가 어, 캄보디아의 조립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거창한 것 같은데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툴 갖고 장애인들이 만들어서 장애인들이 사용하고 우리가 조금 더 많이 만들어지면 주변 국가에도 보내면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계속 하나님이 저희들을 어, 물질적으로 축복해 주시면 끝까지 그걸 만들려고 하고요. 어, 저의 기도, 마지막 기도 제목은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 있다면 장애 선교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후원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자비량 선교, 어, business mission, business mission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예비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기도, 또 선교를 열정적으로 하는 데에서는 기도의 힘이 크면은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가 끝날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캄보디아 그 땅에서 장애인들을 사랑하면서 더욱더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해서, 그리고 아까 그 내용을 이제 아까 두 장면을 보여준 게, 에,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고 해서 사실은 제가 이, 이 오늘 그, 어, 사도행전 삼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갖고 이렇게 풀이해 나가면서 하려고 했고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은과 금 나 없어도 그 노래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은과 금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들 걷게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가 끝날까지 장애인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듣게 하는 귀를 주셔서 감사하고 전할 수 있는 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은 저녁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이 귀한 주님이 사랑하라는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입을 통해서 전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것 주님의 감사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삶이 되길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 아, 우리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헌금해서 우리 조 선교사님 그 어깨동무 어, 선교 사역 장애우들을 위한 아, 세발 자전거 휠체어 아, 그렇게 돕기로 하겠고요. 혹시 준비 못하신 분은 나중에라도 혹시 내가 한 대 값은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백 불 정도 좀 아껴 쓰고 내가 하겠습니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다 연락처가 있으니까 오늘 준비 못 하셨으면 그렇게 하고요. 한 대 하겠습니다 하신 분들도 오늘 내주시고, 혹시 한 대 값은 안 되더라도 적은 물질이지만 여러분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Now is the time to offering. Is offering for all of his ministry, for the uh, fundraising for uh, three wheels uh, wheelchair. So please join. It's offering time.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립하시겠습니다. Please arise and let me pray for offering and benediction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무엇이간데 예수님을 먼저 믿게 하시고 복음의 빚진 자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누군가 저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것이고, 누군가 복음과 함께 먹을 것을 주고 우리가 어려웠을 때 돕지 않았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몰랐을 텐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사랑을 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을 먼저 믿은 자로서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뿐만 아니라 그 복음의 사랑이 담긴 정성 어린 물질과 우리의 사랑을 함께 보내며 섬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비록 얼굴은 모르고 누구인지도 모르나 하나님의 뜻인 줄 믿고 저희들이 함께 섬기며 돕는 이 물질 위에 하나님 복 주셔서 이 물질이 닿는 곳마다 놀라운 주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며 우리 장애우들이 정말 휠체어를 타고 기쁨으로 다닐 것을 생각하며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합니다. 하나님, 우리 조 선교사님 그 사역에 하나님 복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먹을 것을 좀 줄여가면서도 세계 선교와 어려운 이들을 협력하는데 동참할 수 있도록 늘 우리에게 정말 베풀 수 있는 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캄보디아에서 계속 일어나게 하시고 이곳에서도 성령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Dear merciful Father, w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for tonight, especially you send to our church and Cambodia missionary Joe. We thank you so much. We just heard about the Cambodia disabled children, how they live. Oh Lord, we thank you so much you giving us your heart so that we just offer your offering to your Lord. So please be with them so they can see the kingdom of God and glory of God through this offering. May the grace of the Lord Jesus Christ, the love of God the Father, and fellowship and Holy Spirit be with you all and all the disabled children in Cambodia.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받고 다시 한번 캄보디아 장애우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그 난민 나라의 그 장애우들과 함께 동역하며 함께 이 길을 걸어가기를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